안녕하세요. 금일은 삼성중공업의 선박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원유 운반선 수주에 대한 계약 내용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칠일 삼성중공업은 원유 운반선 두 척 수주를 공시하였습니다. 유조선의 발주선사는 북미 지역 선사로 공시가 되었으며 추후 관련 정보가 입수되면 영상의 댓글 또는 다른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수주한 유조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일억 이십사만 달러이며 전체 금액은 이억 사십팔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박의 사양은 수에즈막스급 원유 운반선일 가능성이 높으며 수에즈막스는 지중해와 홍해를 잇는 수에즈 운하를 통과할 수 있는 최대 크기의 선박을 뜻합니다. 일반적인 백육십 케이 수에즈막스 원유 운반선의 선가는 팔천오백오십만 달러 수준과 비교하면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이번에 수주한 선박의 선가 수준을 통하여 추정을 하여 볼 수 있는 것은 선박의 크기는 백육십 케이가 아닌 백오십칠 케이에서 백오십팔 케이 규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선박에 적용된 환율은 천사백사십칠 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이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구 년 일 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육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이천이십구 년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이번 계약을 포함해 현재까지 총 서른두 척, 오십육억 달러를 수주했습니다. 올해 수주 목표 오십팔억 달러의 팔십삼 퍼센트를 달성했으며 서른두 척 중 엘엔지 운반선은 일곱 척, 셔틀 탱커는 아홉 척, 원유 운반선 열한 척, 컨테이너 운반선 두 척, 에탄 운반선 두 척, 생산설비 일 기 예비작업 계약 등입니다. 삼성중공업은 해양의 주력 상품인 에플렌게 수주가 가시화되고 있으므로 올해 수주 목표 달성에 무리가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중공업의 수주를 응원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